안녕하세요, 팜러닝 구독자 여러분. 혁신적 지식의 씨앗이 되는 지식한입입니다. 오늘은 지방소멸이라는 어, 전 세계적인 고민이죠. 이 위기에 맞선 도시들의 흥미로운 대응 사례들을 좀 깊이 파헤쳐 볼까 합니다. 네, 인구 감소나 뭐 경제 침체 같은 어려움 속에서도 오히려 기회를 찾아낸 이야기들이 참 인상적이더라고요.
맞아요. 뭐 기업의 과감한 이전부터 시작해서 대학의 역할, 또 정부의 어떤 스마트한 지원, 그리고 주민들의 아이디어까지 이 자료들 보면서 각 지역이 어떻게 자신만의 해법을 찾아가는지 그 핵심 전략들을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께도 흥미로운 통찰을 줄 수 있을 거예요. 자, 시작해 볼까요? 먼저 그 기업이 도시 운명을 바꾼 사례, 이게 눈에 띄던데요. 일본의 인력 파견 기업 파소나 그룹 이야기죠.
아, 네. 도쿄 본사의 핵심 기능을 아와지 섬이라는 작은 섬으로 옮긴 결정. 아, 이천이십사 년 오월까지 천이백 명 이전 목표. 정말 대담한 시도 같아요.
네, 그렇죠. 이게 단순히 그냥 사무실만 옮긴 게 아니고요. 음, 농업이나 관광 같은 새로운 사업을 일으키면서 섬 전체에 좀 활력을 불어넣으려 했다는 점, 이게 핵심입니다. 물론 뭐 처음에는 기업 주도로 너무 빨리 개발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나 비판도 없진 않았어요. 근데 결과적으로 보면 인구도 늘고 세금 수입도 늘고 실질적인 성과를 거뒀죠. 그러니까 기업의 어떤 전략적 투자가 지역 활성화에 강력한 동력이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거죠.
아, 그렇군요. 기업뿐만 아니라 대학의 역할도 정말 중요해 보였어요. 그 쇠락하던 미국 볼티모어 존스홉킨스 대학 덕분에 다시 살아났다는 내용이 있었잖아요. 대학이 그 지역사회의 어떤 중심축, 이른바 앵커 기관 역할을 제대로 한 거군요.
맞습니다. 특히 그 대학 근처에 좀 낙후됐던 이거파크라는 지역이 있거든요. 거기를 주목해야 해요. 대학이 이 개발을 주도하면서 음, 연구 성과를 사업화하는 기관이나 스타트업 지원 시설, 또 대학원생들 살 집 같은 거를 유치했어요. 그러니까 대학의 지식이나 자본이 지역으로 이렇게 흘러 들어가면서 상업시설도 들어오고 교육 환경도 좋아지고 이런 긍정적인 연쇄 효과가 생긴 거죠.
대학의 혁신 역량이 도시 재생의 어떤 촉매제가 된 셈이네요.
네, 바로 그겁니다.
정부 역할도 좀 달라지고 있다는 점이 흥미로웠어요.
네네.
예전처럼 그냥 돈만 주는 게 아니라 일본의 지역경제 분석 시스템 RESAS 개발 사례처럼요. 그냥 감으로 하는 게 아니라 철저히 데이터에 기반해서 정책을 결정하려는 움직임이죠.
네, 맞아요. 인구 이동이라든지 산업 구조 같은 방대한 빅데이터를 누구나 쉽게 보고 이해할 수 있게 시각화한 플랫폼인데요. 이걸 통해서 뭐 지역 주민이든 공무원이든 객관적인 데이터를 보고 아, 우리 지역의 강점은 이거고 약점은 이거구나 파악하고 효과적인 정책을 만들도록 돕는 거죠.
결국 정보가 투명하게 공개되니까 지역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힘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된다. 뭐 이런 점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음, 독일 방식은 좀 더 장기적인 투자에 초점을 맞춘 것 같더라고요. 지역경제구조 개선 공동과업, 지알더블유 펀드요. 이걸로 취약 지역에 꾸준히 자금을 지원해서 양질의 일자리를 만들고 있다고요.
맞습니다. 이 펀드는 뭐랄까 단기적인 부양보다는 지속 가능한 경제 구조를 만드는 데 목표를 두고 있어요. 실제로 이천십육 년부터 한 오 년간 약 삼십삼억 유로를 지원해서 오만 개 넘는 정규직 일자리가 생겼다고 하고요. 또 지알더블유 지원받은 기업이 그렇지 않은 기업보다 고용 성장률이 한 십이 퍼센트포인트나 높았다는 연구 결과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꾸준하고 전략적인 재정 지원이 얼마나 효과적인지를 명확히 보여주는 거죠.
어, 그렇군요. 결국 이런 외부 지원도 중요하지만 지역 활성화의 진짜 열쇠는 그 안에 사는 사람들 아닐까요? 일본 유후인 온천 마을 사례가 딱 그런 것 같아요. 큰 리조트 짓는 대신에 주민들이 마을 전체를 하나의 여관처럼 만들자 이런 아이디어를 냈다는 게 참 놀라웠어요.
네, 맞아요. 유후인 사례는 정말 그 외부 자본에 기대기보다는 주민들이 주체가 돼서 지역의 고유한 매력을 찾아내고 발전시킨 내생적 발전의 대표적인 예죠. 주민들이 직접 작은 미술관도 열고 음악제도 기획하고 이런 식으로 지역 문화를 관광 자원으로 만들면서 마을의 정체성도 지켜낸 거고요.
비슷한 맥락에서 런던 킹스크로스 지역 변화도 참 인상 깊었습니다. 완전히 버려졌던 공장지대가 매력적인 장소로 바뀐 비결, 장소 만들기, placemaking 전략을 꼽았는데요. 단순히 그냥 건물 새로 짓는 게 아니라 사람들이 머물고 싶고 찾아오고 싶은 장소의 경험 자체를 설계했다. 이렇게 봐야겠네요.
정확합니다. 그 낡은 가스 저장고가 쇼핑센터로 바뀌고 곡물창고가 유명 예술대학으로 재탄생하고 이런 식으로 과거 유산을 아주 창의적으로 활용했어요. 동시에 넓은 공원이나 광장을 만들어서 사람들이 서로 교류하고 즐길 수 있는 공간을 충분히 확보했죠. 그 결과 페이스북, 구글 같은 글로벌 기업들까지 들어오면서 런던의 새로운 중심지가 됐잖아요. 장소의 매력을 높이는 디자인, 그리고 장기적인 비전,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줍니다.
오늘 살펴본 자료 속 도시들, 뭐 저마다 처방은 달랐지만 공통적으로 하나의 정답은 없다는 메시지를 주는 것 같아요. 기업, 대학, 정부, 그리고 무엇보다 그 지역을 살아가는 주민들의 참여와 협력, 이게 조화롭게 이루어질 때 비로소 소멸 대신 새로운 활력을 말할 수 있는 거겠죠.
네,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지방 소멸은 뭐 피할 수 없는 운명이라기보다는 우리가 어떻게 접근하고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수 있는 과제라고 봐야죠.
중요한 건 각 지역의 고유한 상황과 자원을 바탕으로 다양한 주체들이 창의적인 해법을 모색하고 또 협력하는 그 과정 자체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나 지역의 미래를 그리는데 작은 영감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오늘 본 사례들처럼 외부 자원이나 아이디어를 성공적으로 가져오면서도 또 유후인 마을처럼 지역 본연의 정체성과 가치를 잃지 않으려면 구체적으로 어떤 고민과 노력이 필요할까요? 그 균형점을 찾는 길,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